마광숙 씨, 그 남자는 절대 안 됩니다. 웃겨 정말. 회장님이 제가 누굴 만나던 대체 무슨 상관이신데요? 다 제가 생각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 남자 아주 나쁜 사람이에요. 오늘은 마광숙의 소개팅남 박상남의 충격적인 정체와 점점 마광숙에게 빠져드는 한동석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마광숙 씨, 제가 그동안 오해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저보고 꽃뱀이라고 한 그 인간이 누군지 말씀이나 해주시죠. 면전에서 꽃뱀이라는 소리를 들어버린 마광숙의 분노는 쉽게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평생 남자친구도 없이 살아오다 오십을 코앞에 두고 오장수라는 일편단심 남자를 만나 아직도 사별의 아픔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하고 남편이 남기고 간 독수리 술도가에 인생까지 걸었는데 거기다 대고 마광숙과 거리가 가장 먼 단어 꽃뱀이라니. 그동안 이래서 나만 보면 화를 냈던 거였구나. 마광숙은 더 이상 한동석과 말도 섞고 싶지 않은 심정이었죠. 꽃뱀이던 물뱀이던 뭐라고 저를 생각하시던 그저 저희는 납품업체와 납품처 회장님 이 관계로 정리합시다. 깔끔하게 선을 그어버렸더랬죠. 하지만 매사에 완벽주의자이자 기품 넘치는 이 남자 한동석은 머릿속에서 마광숙이 떠나지를 않았습니다. 마광숙이 꽃뱀인 줄 알았을 때는 마광숙이 남자를 유혹하는 모습을 상상하느라, 그리고 그 오해가 풀리고 나서는 자신의 실수를 후회하느라 매일 그날 일을 곱씹었습니다. 받아줄 때까지 사과를 하고 오해를 풀어야겠다 생각했는데 이게 웬걸 이번엔 마광숙 옆에 있는 한 남자가 거슬리기 시작하는데요. 저 남자는 지난번에 우리 호텔에서 맞선 봤던 세 번째 맞선남 아니야? 지난번에 골프장에서까지 데이트하더니 설마 저 남자랑 잘 돼가는 건가? 나한테는 남편이랑 사별한 지 얼마 안 돼서 다른 남자 만날 생각은 없다고 하더니 한동석은 마광숙과 잘 돼가는 그 남자가 골프 사업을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좀 더 자세히 뭐하는 사람인지 궁금해졌죠. 보아하니 어머니가 시켜서 맞선을 봤다 하니까 우리 호텔 브이아이피가 그날 다리를 놔준 것 같군. 한동석은 박상남을 마광숙에게 소개시켜준 자신의 호텔 브이아이피를 로비에서 만나게 되자 박상남에 관해 캐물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회장님. 어, 한동석 회장님 반갑습니다. 저 박상남 대표를 잘 아십니까? 알다마다요. 제 부인의 동생인걸요. 그런데 저희 막내 처남은 어째서 물으시는지요? 아, 제가 사업차 박상남 씨 골프장에 다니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박상남 씨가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져서요. 한동석 회장님 역시 조심성이 많으시네요. 제 처남 참 착한 사람입니다. 제 처남도 회장님처럼 사별했는데 전부인 병간호까지 몇 년간 직접 할 정도로 애처가였죠.
뭐 그 덕분에 지금은 부인이 하던 골프 사업을 상속받아 운영하고 있고요. 그 골프장이 박상남 씨가 하던 게 아니라는 말씀이십니까? 네, 제가 말하긴 뭐하지만 제 처남이 사람 하나는 괜찮은데 돈 버는 재주는 없었지요. 그렇지만 이제 부인이 남겨준 골프장도 있겠다. 아파트도 두 채나 되겠다. 비록 사별은 했지만 인생은 폈지요. 제가 또 이 호텔에 장광주 납품하는 우리 공주실 씨 자제분도 소개시켜주기도 했고요. 회장님도 누군지 아시죠? 마광숙 대표 말입니다. 아내 마광숙 대표 알지요? 저도 안 그래도 궁금했는데 그 사업이 얼마나 큰지 좀 궁금해서요. 엘엑스 호텔에 납품하는 술도가 사장이라고 하니까 저희 막내 처남이 좋아하더라고요. 한동석은 박상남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는 좀 석연찮은 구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내가 지금 왜 마광숙 씨 맞선남이 어떤 사람인지 이런 걸 신경 쓰고 있지 하고는 대화를 종료하였죠. 한동석은 누가 봐도 마광숙이 좋아지고 있는 입덕 부정기였습니다. 평생 사별한 전부인만을 그리워하는 고고하고 고상한 남자라 자신의 마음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고 있다는 걸 본인은 부정하고 있었지만 시청자들은 모두가 아는 사실이었죠. 한동석은 이번엔 자신은 마광숙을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실수를 하여서 신경이 쓰이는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러기에 이번엔 사람 좋은 일에 나서기로 하였죠. 내가 실수했으니 마광숙 씨가 정말 재혼할지도 모른다면 그 맞선남 박상남이 정말 좋은 사람이 맞는지 확인시켜 주어야겠다 결심한 한동석은 비서에게 박상남에 관하여 알아볼 것을 지시했습니다. 요즘 하도 꽃뱀에 시달리다 보니 그 나이에 사별해서 부인이 운영하던 사업체와 집 두 채를 상속받았다는 게 의심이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요즘 남자들도 여자들 재산을 따진다지만 마광숙의 재산과 술도가에 관심을 보인 것도 영찝찝했고요. 그리고 며칠 뒤 한동석의 비서는 박상남에 관하여 조사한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회장님 지시하신 박상남 씨에 관해 주변 소문을 좀 알아봤는데 여자 관계에 관해 좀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아름아름 박상남 씨가 사실은 제비였다는 소문이 있어서 확인해보니 전부인이 아픈 걸 알면서도 결혼을 했답니다. 말씀하신 대로 결혼하고 재산은 다 박상남 씨에게 상속되었고요. 지금도 워낙 키도 크고 훤칠해서 사모님들이 좋아한다고 하네요. 그런데 아무나 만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여자 재산을 상당히 따지고 그리고 이상형이 죽을 날 얼마 안 남은 여자라는 소문까지 있습니다. 뭐, 그게 사실이야? 뭐 개인적인 이상형이나 제비라는 것도 소문일 뿐이니 확인할 방법은 없습니다. 실질적으로 전부인 병간호를 하기도 했고요. 한동석은 마광숙이 참 큰일이다 싶었습니다. 안 그래도 전 남편과 엘엑스 호텔에서 결혼한 지 열흘 만에 과부가 되어버렸으니 저번 꽃뱀 사건도 그렇고 책임감까지 느꼈죠. 박상남한테 속고 있을지도 모르는 불쌍한 마광숙을 구해주어야겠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엘엑스 호텔의 페스타 당일 장광주 납품처 사장으로 당당히 초대받은 마광숙을 보게 된 한동석은 불이 나게 마광숙에게로 달려갔습니다. 마광숙 씨 오셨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회장님. 이전까지는 제법 반갑고 친근하게 굴어주었던 마광숙의 너무나 칼같고 쌀쌀 맞은 태도에 한동석은 이내 서운해지기까지 하였습니다. 이게 다 내 실수구나. 한동석은 실수를 만회하고 싶었죠. 저 지난번 맞선 봤던 박상남 씨와 계속 만나시는 것 같던데 혹시 재혼까지 생각하고 계시는 겁니까? 회장님은 제 사생활에 관심이 참 많으시네요. 제가 재혼을 하던 사혼을 하던 도대체 무슨 상관이셔서 그러세요? 아, 이 호텔에 납품하는 납품처 사장이니까 품위를 지켜야 한다고 하셨었죠. 걱정 마세요. 재혼은 엘엑스 호텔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할 테니까요. 뭐라고요? 정말 재혼을 하겠다는 말씀이십니까? 안 됩니다. 도대체 그 남자가 어떤 사람인 줄 알고 재혼을 하겠다는 말씀이신 겁니까? 뭐 하는 사람인지는 조사 다 해보고 결정하신 겁니까? 마광숙은 한마디로 어이가 없었습니다. 도대체 이 회장님은 계속해서 자신에게 꽃배모해를 하고 화를 낼 때는 언제고 이제는 자신의 남자 관계까지 신경 쓰는 이런 오지랖인지 마광숙은 더욱더 청개구리처럼 굴고 싶어졌는데요. 물론 마광숙은 박상남이 아주 징글맞고 잘해볼 생각은 일 퍼센트도 없었지만 한동석의 신경을 긁기 위하여 거짓말을 해나갔습니다. 박상남 씨 참 좋은 사람이에요. 제가 엄마 때문에 억지로 맞선 자리에 앉은 거라서 큰 병 걸려 얼마 안 남았다는데도 자기가 병간호는 참 잘한다면서 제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요즘 세상에 그런 남자가 어디 있겠어요. 하지만 마광숙의 말을 들은 한동석은 표정이 아주 일그러졌습니다. 병에 걸렸는데도 마광숙 씨가 좋다고 그랬다고요? 병간호 해준다고 했다는 말입니까? 네, 제가 사실은 거짓말이었다는데도 저희 술도가 일도 돕겠다 그러고 엄마한테도 참 잘해서 마음에 드네요. 그 남자는 남자 꽃뱀 아니 제비라는 말입니다. 한동석은 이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지만 겨우 참아냈습니다. 지난번 자신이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마광숙에게 꽃뱀 소리를 하며 제대로 실수를 했으니 증거도 없는 말을 함부로 내뱉을 수는 없는 노릇이었죠. 실수는 한 번으로 좋겠습니다. 하지만 정말 이 여자 마광숙이 이러다 제비 박상남에게 속아 전재산 다 뺏기면 어쩌나 걱정이 너무나 되었던 한동석은 막무가내로 마광숙의 재혼을 반대했는데요. 그 남자는 절대 안 됩니다. 아니, 회장님이 뭔데 좋다 안 좋다 사람을 판단하고 그러세요? 소문만 듣고 저한테도 꽃뱀이다 그러시더니 정말 회장님 참 대단하시네요. 한동석이 뭔데 자신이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라고 박상남을 반대하니 마광숙은 반발심이 끓어올랐고 이날 마찬가지로 엘엑스호텔 페스타에 박상남을 찾아 정말 마음에 있는 척 연기를 하게 되었는데요. 박상남 씨 여기요. 여기서 또 뵙네요. 광숙 씨 오랜만입니다. 먼저 인사를 다 주시다니 저랑 친구하실 마음이 드신 겁니까?
자신과 대화하던 자리를 떠난 마광숙이 박상남과 멀리서 보기에 알콩달콩하던 꼴을 보고 있자니 한동석의 가슴이 쿡쿡 쑤시는 듯 했습니다. 한동석은 몰랐지만 이것이 바로 질투였죠. 마광숙에게 자신도 모른 사이 제대로 감긴 한동석의 두 눈에는 불이 일었습니다. 한편 자신을 반갑게 맞아준 마광숙에게 제대로 오해를 해버린 박상남은 어필에 들어갔습니다. 마광숙에게는 씨알도 잘 안 먹히는 것 같으니 마광숙이 아닌 그의 모친 공주실을 공략하고 나선 것이죠. 공주실은 싹싹하고 허우대 좋아 보이는 박상남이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마광숙이 지난번 실패한 결혼을 뒤로하고 이번에는 이 남자를 만나 잘 살아봤으면 싶었더랬죠. 박상남은 공주실에게 선물까지 사다 바치며 환심을 사고 나섰습니다. 어머님 아니 장모님 제 약소한 선물입니다. 그나저나 참 대단하십니다. 막걸리를 최초로 그 까다로운 엘엑스호텔에 납품하다니 따님 참 잘 키우셨어요. 하지만 광숙씨랑 결혼하면 이 힘든 술도가 일은 그만두었으면 좋겠습니다. 납품 트럭 몰고 사실 여자가 하기엔 너무 힘들지 않겠습니까? 공주실에 환심을 사는데 성공한 박상남은 이 독수리 술도가의 부동산 가치가 궁금해졌는데요. 그나저나 이 술도가 주변 땅값이 그리 올랐다고 하던데 알고 계셨는지요? 그래요? 안 그래도 우리 딸 이놈의 술도가 일 계속하는 거 마음에 안 들었는데 잘 됐네요. 저야 우리 광숙이가 결혼하고 술도가 팔아버리면 너무 좋지요. 골치덩어리였는데 그나마 부동산이라도 올랐다니. 상남씨가 아니 우리 사위가 이 술도가 정말 팔아버리면 너무 좋겠다. 공주실과 박상남은 쿵짝이 잘 맞아 들어갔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과 동시에 이 술도가를 팔아버린다는 계획까지 세웠죠. 마광숙이 알았다간 아주 기함할 만한 계획이었습니다. 마광숙은 자신이 먼저 박상남에게 친한 척 했던 것이 신경 쓰여 박상남을 몇 번 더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박상남의 말처럼 부담없는 친구 사이를 하자는데 더는 매몰차게 거절하기도 뭐했고요. 하지만 이런 음모는 오래가지 못했는데요. 마광숙이 걱정되고 이러다 정말 제비 박상남에게 넘어가 또 다시 결혼할까 걱정된 한동석이 박상남이 사기꾼이라는 증거를 딱 잡아챈 것이죠. 한편 이 사실을 모르는 공주실은 언변이 화려한 박상남을 굳게 믿은 채 투자에 관한 설명을 듣고 있었습니다. 장모님 저 믿고 도장 한번 찍어주시죠. 한동석은 마침내 박상남의 실체에 대한 결정적 증거를 확보하자마자 망설임 없이 마광숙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급박한 상황이라 생각했던 한동석은 다급한 목소리로 말했는데요. 마광숙 씨 그 남자랑 결혼하지 마세요. 마광숙은 한동석의 갑작스러운 전화와 다급한 목소리에 당황하면서도 약간은 짜증스러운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또 어디서 이상한 소문을 듣고 자꾸 제 일에 간섭하시는 거예요? 한동석은 자신의 과거 실수를 인정하면서도 이번에는 확실한 증거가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아니에요. 저번에 마광숙 씨한테 꽃뱀이라고 말씀드렸던 건 제 인생에서 유일한 실수이지만 박상남은 확실합니다. 그 남자 사기꾼이라고요. 한동석의 목소리에는 이전과는 다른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박상남이 운영하는 골프 연습장부터 아파트까지 전부 아픈 전부인 재산 노리고 결혼한 거랍니다. 한동석의 말은 계속 이어졌는데요. 지금 이 동네에서 박상남한테 당해서 투자서에 도장 찍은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마광숙 씨같이 혼자 된 과부들만 노리는 아주 나쁜 놈입니다. 제가 지금 증거자료 보낼 테니까 확인해보세요. 마광숙은 한동석이 보내준 증거자료를 확인하고 박상남의 실체에 완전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끔찍한 사실을 깨달았는데요. 정말 큰일이 났죠. 엄마가 오늘 박상남 만나서 투자 설명 듣는다고 한 것 같은데? 마광숙의 머릿속에 갑자기 엄마 공주실이 평소 독수리 술도가 부동산 가치를 언급하던 것이 떠올랐습니다. 요즘 우리 독수리 술도가 부동산이 얼마라더니 계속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설마 박상남이 우리 엄마도 꼬셔낸 거 아니야? 마광숙은 급하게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지금 박상남 씨랑 같이 있어? 당장 나와. 그 남자 제비래 제비. 더욱 격앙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동네 과부들 다 노려서 사기치는 제비라고. 공주실은 전화기 너머로 딸의 말을 듣고 격분했는데요. 뭐? 이 개놈이 자식 어디 노릴 게 없어서 과부 등을 처먹어. 한동석의 적시적인 도움 덕분에 마광숙은 박상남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되었고 가족의 소중한 자산인 술도가를 위기에서 구해낼 수 있었습니다. 하마터면 공주실이 박상남의 달콤한 말에 속아 가족의 생계수단이자 소중한 독수리 술도가의 소유권을 넘길 뻔했는데요. 그동안 꽃뱀 사건으로 인해 한동석에게 큰 실망과 분노를 느꼈던 마광숙이었지만 이제는 가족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준 고마운 은인으로 한동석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마광숙은 진심 어린 감사함을 표현했죠. 회장님 정말 감사해요. 저희 엄마가 정말 그놈한테 속아서 술도가 넘기는 서류에 도장을 찍을 뻔했지 뭐예요. 더욱 마음을 열고 말을 이어나갔습니다. 회장님 아니었으면 저희 남편이 남겨준 이 술도가를 지키지 못할 뻔했어요. 이제 과거의 오해는 잊기로 결심했습니다. 회장님이 저한테 꽃뱀이라고 하셨던 거 이제 그만 잊을게요. 우리 퉁 칩시다 퉁. 마광숙은 어색한 분위기를 푸는 의미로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것도 인연인데 우리 친구예요. 마광숙은 이렇게 여러 사건으로 연결된 한동석에게 자연스럽게 친근감과 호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까칠해 보이지만 알고 보면 따뜻한 마음을 가진 한동석과 더 가까운 사이가 되고 싶었는데요. 한동석 역시 마찬가지 감정을 느끼고 있었는데요. 아직 이 복잡한 감정이 단순한 호감인지 아니면 더 깊은 사랑인지 스스로도 정확히 구분하지 못했지만 점점 더 신경 쓰이고 자꾸만 궁금해지는 여자 마광숙과 앞으로도 더 많은 인연을 이어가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과거의 오해와 갈등은 모두 잊고 마광숙과 한동석은 서로에게 친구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 친구라는 호칭이 여보와 당신이 자기로 바뀌는 것은 아마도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 한동석은 마광숙에 대해 더 많이 알아갈수록 어떻게 처음에 그녀를 꽃뱀이라고 오해했었는지 자신의 판단이 부끄러워졌는데요. 겨우 열흘을 함께 살았던 남편과의 의리를 지키기 위해 빚더미에 쌓인 술도가를 인수하고 운영하는 것은 물론이고 네 명이나 되는 시동생들의 크고 작은 일들을 모두 꼼꼼히 챙기며 집안의 안주인 역할을 완벽하게 해내는 마광숙의 모습이 점점 더 대단하고 멋지게 느껴졌습니다. 마광숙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주변을 환하게 비추는 빛과 같은 여자였는데요. 사랑하는 남편과의 이별이라는 깊은 슬픔과 고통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시련을 긍정적인 에너지로 승화시키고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하고 밝은 기운을 전하는 마광숙에게 한동석의 마음이 자연스럽게 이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동석이 마광숙의 마음을 얻는 길은 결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매일 술도가를 운영하느라 정신없이 바쁘고 시동생들을 챙기느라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할 만큼 분주한 마광숙에게 새로운 사랑이 다시 찾아오기까지는 적지 않은 시간과 인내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동안 세상에서 가장 까칠하고 화만 내는 사람으로만 알았던 한동석이 마광숙에게 서서히 마음을 빼앗기면서 앞으로 어떻게 변화해 갈지 그 모습이 무척이나 궁금해지는데요. 사실 겉모습과는 달리 알고 보면 오직 한 여자만을 사랑할 줄 아는 순정파 남자 한동석과 또한 만만치 않은 강인함과 따뜻함을 지닌 열녀 마광숙이 앞으로 독수리 술도가의 맛있는 막걸리처럼 얼마나 향긋하고 깊은 맛을 지닌 사랑을 빚어낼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막걸리의 톡 쏘는 맛처럼 두 사람의 관계에도 재미있는 갈등과 화해의 순간들이 있겠지요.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는 정말 보면 볼수록 술 한 잔이 생각나는 매력적인 드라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